안녕하세요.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입니다. 네, 이번 주는 이십오 일에 제가 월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어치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추가로 이제 매수를 했고요. 음, 작년 말불, 작년 말부터 이제 비상, 우리나라에는 비상계엄이 있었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 번 더 당선돼 가지고, 어, 어제도 뭔가 이벤트가 있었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하고 어떤 전쟁 종전을 위한 회담이 있었는데, 어, 되게 뭐 이런, 어, 이례적인 안 좋게 좀 회담이 끝났다 이런 거랑, 그리고 상호 관세, 그 미중 막 무역 전쟁도 일어날 것 같은 이런 불안한 감도 있, 있, 있어가지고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 어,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좀 지지부진했죠. 그리고 그거와는 별개로 우리나라는 국내 침, 경기 침체도 좀 있고 해서 환율이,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내, 내렸더니 이제 환율이 다시 치솟아 오르는 이런 환율이 천사백 원 이상인 상태가 뉴노멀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쩌면 에스앤피 오백도 이제 조정받을 때가 된 건지 이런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에, 달리 할 수 있는 게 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오억 육천칠백 정도를 모으는 걸 목표 세워두고 그냥 차분하게 월급 받아가지고 원래 사기로 했던 만큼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그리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대로 부동산에 아파트를 매도하려고 내놨죠. 그 아파트가 매도할 때까지를 이제 기다리면서 회사를 잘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운동도 하고 잠도 잘 자고 그렇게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거 그뿐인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 매주 에스앤피 오백 투자일지 작성하면서 이렇게 수백만 원씩 평가손익이 감소하는 게 좀 안타깝게 보이긴 하지만, 어, 저희 부부는 차라리, 어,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게 오히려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가 팔리면은, 어, 목돈이 이제 생길 거고, 만약에 에스앤피 오백에 정말 이제 전체 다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그런 결심이 섰다면 비싼 가격이 아니라 싼 가격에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음, 어, 좋은 기회가 주어지, 당분간 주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고요. 음, 결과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은 다시 우상향할 거니까요. 그리고 이번 주 금리 인하하면서 한국은행 총재가 했던 말에서 어떤 확신을 좀 얻었는데요. 어, 이런 말을 했죠. 이, 그 헤드라인만 보면은 내년 일 점 팔 퍼센트 국내 경기 성장을 하더라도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 현재 한국의 실력이 그 수준이 딱 맞다. 뭐 신사업이나 구조조정 없이는 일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대 성장이 이제 더 뭐 이렇게 일시적인 경기 침체가 아니라 그게 우리의 실력이다라고 말을 했고, 좀 자세히 보면은 어, 이십오일 날 제 월급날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이제 기자간담회를 열었고, 기자들이 물었어요. 그 우리 경제의 저성장 고착화 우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이창용 총재는 신산업도 구조조정도 없는 우리 경제의 실력일 뿐이다. 어, 허약, 우리의 이제 기초 체력과 성장 돌-, 동력이 허약해졌다는 의미다라고 말을 했고요. 어, 과거에 고도성장에 익숙해져가지고 일 퍼센트 성장 지금 정도 하고 있는 거에 위기라고 들을 하는데, 우리는 그동안 구조조정 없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산업을 키우지 않고 기존 산업에만 의존해 왔다면서, 어, 이런 상황에서 잠재 성장률 이상 성장을 하려면, 어, 국가가 이제 빚을 내는 거죠. 재정을 동원하고 금리를 낮춰야 하는데, 이 경우 가계부채가 늘고 우리나라는 또 이렇게 금리 인하해주면은 저도 그걸 기대하고 있긴 하지만 아파트 가격이 또 위로 올라가는 그런 문제가 생겨서 나라 전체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수출 중심 경제죠. 근데 지난 십 년간 수출, 순수출을 보면은 이제 수입에서 수출을 뺀 걸 보면은 이 국가 수-, 경제 성장에 기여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매우 낮아졌다고 했고요. 수출 경쟁력이 낮아졌기 때문에 과거처럼 수출로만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으로 가계 경제로 내려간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니다 라고 했답니다. 정부가 하여튼 뭐 이런 거에, 이런 현-, 현실 속에서 지난 십 년간 신산업을 도입하지 않은 구조조정을 하지 않았다는 걸 꼬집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주식 투자하는 원리에 대해서, 경제적인 원리에 대해 가지고 차-, 상당히 합리적인 재테크 수단이라고 여기고 있으면서도, 어, 당연하다는 듯이 한국 주식에는 전혀 투자를 하지 않고 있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이제 몰빵하려는 시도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읽어보면은 이제 한국은행에서 작년 말에 우리 경제의 잠재 성장률과 향후 전망 보고서에서 예상한 대로 이십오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는 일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 후반대 성장, 그 다음에 일 점 삼, 일 점 일, 최종 이천사십 년대에 들어가면은 이제 일, 영 퍼센트, 영 퍼센트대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저는 이제 대학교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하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군대에 있다가 전역, 이천구 년 정도에 전역을 하고, 그때가 이제 금융위기 때였잖아요. 금융위기부터 이제 제가 취업 준비하는 시즌까지 해가지고 자동차, 화학, 정유 이런 산업을 필두로 해가지고 전화기란 말도 있었죠. 전자, 화공, 기계관 취업이 정말 잘 된다, 그런 시절, 시절도 보냈었는데, 어, 그때 시기를 떠올려 보면은 이제 중국에서 일부 제품들은 이제 국-, 중국의 점유율, 시장 점유율 일 위도 하고, 이제 현대자동차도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되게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수출, 중국에 수출을 하면서 돈을 빠르게 벌어가지고 경제성, 경제성장을 이겨나가던 시절이 있었죠. 어, 그때 이제 수출 중심에 있던 그런 회사에서 제가 일을 했다 보니까 느꼈던 게 뭐냐.
어, 이제는 가면 갈수록 직접적으로 우리나라의 수출 경쟁력, 제품에 대한 경쟁력이 어, 중국에 밀리고 있다는 게 느려, 느껴집니다. 최근에 이제 비와이디라고 하는 전기차가 국내에 세계 일 위, 판매량으로 보면 세계 일 위인데 비와이디가 직접 배터리도 생산하고 자동차 생산하니까요. 그게 이제 한국에 들어온다 해서 이제 이래저래 말이 많은데, 이런 것만 봐도 이제 중국에 밀리는 상황이고, 그리고 애초에 우리보다 더 기술력, 기술력이 뛰어났던 미국과의 그런 격차를 좁혀야 되는 상황에서도 어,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어가지고 완전히 그 격차는 이제 따라잡기 어려운 아득해져 가고 있다는 게 저의 불안감을 좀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정책 기조 변화로 어, 미국에서 우리가 수출해가지고 돈을 벌려면은 더 이상은 한국에, 한국 공장에 생산해가지고 배에 실어가지고 판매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다가 공장을 지어가지고 뭐 조립, 와서 조립을 하든 어쩌든지 해가지고, 요즘에는 뭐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미국에다가 고로 그 용광로를 지어가지고 이제 철을 생산하는 걸 하겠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 그런 식으로 미국에 공장을 지으라고 압박을 하다 보니까 한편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하는 대기업에 다니다 보니 어, 미국에 출장 갈 일이 좀 늘어나서 재밌겠다 이런 생각도 살짝 들면서, 한편으로는 그렇게 대기업의 낙수 효과를 외치던, 제가 한참 뭐 학생 시절 취업 준비하는 시절에 낙수경, 낙수 효과에 대해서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이런 거에 의존하던 우리의 국내 경기의 흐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뭐 이런 흐름은 제가 직장 생활을 하는 십여 년 세월 동안에 계속해가지고 안 좋은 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크게 개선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국에 이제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회사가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요즘 잠삼대청이라는 이제 말이 나오는데, 잠실, 삼성, 대치, 청담 같은 강남에서도 주요 입지 아파트들의 돈이 계속해서 몰-, 몰리면서 평당 이억, 평당 삼억을 가는 이제 시-, 시대가 온 거죠. 저도 그래서 여기에 돈이 몰리는 거는 당연한 상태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동네 사실 아파트를 갖고 싶다, 여기에라면은 내가 에스앤피 오백을 좀 포기하고라도 투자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가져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지만요. 어, 하지만 저도 이제 솔직하게 지금 현재 상태를 보면은 경기도의 역세권의 아파트 한 채 정도, 그리고 이것도 요즘에 실거래가 정도로 잘 팔고 빠진다면은 순자산이 이제 십일억 정도밖에 안 돼서 여전히 서울에 똘똘한 한 채는 내가 실거주 목적으로 살 수는 없을 것 같고, 어, 갭 투자로 어떻게든 좀 등기를 쳐볼 수는 있겠죠. 그러면 이제 당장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제 몸테크라고 하는 그런 뭐 거주비를 낮추고 갭 투자를 하는 거를 좀 해야 될 텐데, 좀 그건 선뜻 또 엄두가 나지 않는 것도 솔직한 심정입니다. 여기서 이런 부분 때문에 요즘 아내와 매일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고, 어, 어쩌면은 이제 저의 입장에서는 서서히 쇠락해가는 우리나라의 자산을 최대한 줄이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슈드를 매수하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경기도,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처럼 경기도권의 어중이 떠중이 아파트를 음, 다시 사가지고 이사를 가고 그냥, 그냥 실거주한다, 마음 편히 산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될지, 자산 느는 거는 별개로요. 음, 근데 이제 고민사항은 강남 삼 구에 있는 그런 잠삼대청 정도의 아파트면 몰라도 경기도 어중간한 데다가 등기를 치자니 음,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을 놓치는 기회비용이 좀 아쉽, 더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제 생각으로는 아파트가 팔리면은 그 돈을 한 이 년 정도에 걸쳐가지고 분할로 에스앤피 오백이나 슈드, 큐큐 등의 분할로 매수하는 거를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 딱 하나 걱정되는 거는 이 짤방 유명하죠. 예전에 한참 폭등하던 코로나 시기에 에로부부라는 그 방송에 나왔던 건데, 이 남편분이 되게 똑똑한, 뭐 저, 대기업 다니는 유능한 직원이고 이제 승진해가지고 차장인가 됐는데, 이분이 이제 경제, 저같이 이제 경기 흐름을 좀 미리 예측해가지고 아파트를 갖고 있었는데 팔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아파트 팔고 나서 두 배로 전세 살고 있는데 두 배가 올라버렸고, 승진해가지고 꼴랑 월급 몇십만 원 더 오르면은 우리가 이제 못 샀던 이 집을 다시 살 수 있냐. 집 사지 말자라고 이제 주-, 남-, 남편이 주장했는데, 이거는 안 사고 버텼던 사람들은 그 오억을 벌었다. 남편도 후회되는 게 하는 거죠. 미친 듯이 이렇게 뜰 줄 알았느냐. 그래서 걱정되는 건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의 판단이 혹여나 이제 비껴나가서 에스앤피 오백을 샀지만, 어, 지금 상태로는 이제 대출을 좀 더 끼면은 그래도 살 수 있는 뭐 이런 아파트들이 나중에는 아예 안, 엄두도 못 낼 만큼 올라버리고 내 자산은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한 자산은 안 올라버리면 어쩌나 하는 자-, 걱정이 좀 됐습니다. 이렇게 막연히 걱정만 하기보다는, 어, 실제 데이터에 입각해가지고 정말 그럴 수가 있을지 한번 보기로 했는데요. 어, 과거 데이터를 놓고 미래를 예측하는 거는 이제 투자에서 좀 경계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다가 여기는 이제 미국과 대한민국 자산이라는 거, 그 두 나라의 미래 전망이 어떨 거라는 거를, 어, 우리는 모두 이제 방대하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좀 판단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의미 있는 분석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나온 게 이 차트인데, 어떻게 이제 비교를 했냐면, 서초의 래미안 퍼스티지랑 과천주공 그리고 voo 이렇게 비교를 했고, 아파트 가격도 보셨다시피 원화가 아니고 당시에 달러 환율을 계산으로, 어, 환율로 이제 달러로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원화 표시가 아니고 달러 표시 자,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 동일한 시점에 에스앤피 오백과 아파트에 이제 몰빵을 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를 본 건데, 저는 이제 아파트에 좀 더 가점을 주고 브이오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좀 더 보수적으로 하기 위해서 아파트 가격은 케이비 부동산 시세를 기준으로 상위 평균 가격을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영을 해놨고, 그 이천십 년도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좀 횡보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횡보하다가 오르기 시작하는 직전에, 직전에 기준으로 매수를 했다 해가지고 비교를 해본 거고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 두꺼운 선, 이게 브이오 가격인데 이 시점 기준으로 가장 높은 상승률을 이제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는 이제 제가 그거를, 어, 레버리지를 낄 수가 있잖아요. 아파트는 제가 주담대를 껴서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서초 래미안 퍼스티지는 현재 가격이 사십사억 이 정도고, 과천주공 팔 단지는 이제 이십이억, 이십억 정도라서, 어, 서초 래미안 퍼스티지는 대한민국 아파트, 강남 아파트를 대표한다는 점에서 추가를 해봤고, 과천주공 팔 단지는, 어, 내가 매수할 수 있는 최대치, 현, 현실적으로 그렇게 해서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바와 같이 네, 브이오가 높다. 그리고 이제 레버리지를 제가 감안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실제 저희 케이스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애초에 매수가 불가능한 사십오억짜리 서초 래미안 퍼스티지는 제외를 하고, 과천주공 팔 단지를 과거 이천십사 년에 사가지고 최근까지 십 년 이상 보유한 경우를 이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디 살, 그, 보-, 어, 과천주공 팔 단지를 매수해서 쭉 살았던 그런 케이스랑, 혹은 음, 평촌에 있는 향촌 롯데라고 하는 이것도 좋은 대장 아파트죠. 평촌 지역에. 거기에 전세로 살면서 전세 보증금은 팔십 퍼센트 대출을 받고, 어, 이거 대출 받은 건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한다는 조건으로 그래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물론 여기엔 여러 가지 좀 가정이 들어가 있고 계산상의 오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은 네, 과천 주공이 최종 순가치로 봤을 때는 십 년 만에 십팔억 정도에 도달하는 걸 보여주고, 에스앤피 오백 투자를 했다고 했을 때 향촌 롯데에 살면서 십칠억 이천 정도. 그래서 물론 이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다들 수도 정말 핵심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 자산이 몰리는, 가격이 오르는 상태인 것 같은데, 사실 여기서 제가 아무리, 어, 브이오와 에스앤피 오백 쪽에 가점을 주려고 해도 그래서 보시면은 아파트가 상당하긴 합니다. 네, 과천 주공만 돼도, 어, 자산을 불리는데 아주 좋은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음, 다만 여기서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는 시세 중에서 상위 가격을 기준으로 했고 평균이 아니고 상위 가격으로 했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꼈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가 높게 나오는 거지 자산 가격으로만 봤을 때는 voo 이게 더 성장률이 좋은 걸, 상승률이 좋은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도 에스에스오 같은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투자했다 그러면은 완전히 이거는 다른 결과가 나왔을 거고 에스앤피 오백이 압도적으로 과천주공 팔 단지를 이겼을 겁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거는 이제 안 그래도 심리적으로 흔들리기 쉬운 주식 입장에서는 좀 더, 어, 멘탈적으로 내가 십 년 이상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퀘스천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무튼 간에 제가 이, 이 비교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거는, 확인하고 싶었던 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팔고 S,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을 때, 어, 몇 년 후에 그때 가가지고 다시 이 아파트를 살려고 했을 때 아예 엄두도 못 낼 만큼 가격이 벌어지는 에스앤피 오백하고 아파트 가격이 벌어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 였었는데, 앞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런 극단적인 상황은 생기지 않을 걸로 보이고, 어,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도 있, 있지만, 네, 뭐 과거와 같은 흐름으로, 흐름으로 간다 그러면 다시 뭐 그때 가가지고 아파트를 매수, 에스앤피 오백을 팔고 아파트를 매수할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여기에는 양, 이익금에 대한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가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요. 너무 세세하게 따지고 들어가면은 쉽지 않으니까. 어, 물론 이제 실거주 아파트가 주는 그런 심리적인 안정성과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은 오십 퍼센트 내가 하락했을 때 정신적으로 버틸 수 있는지 이런 게 또 다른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물론 중요한 거지만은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생략을 했습니다. 가격만 놓고 봤을 때, 어, 내가 에스앤피 오백으로 무-, 무주택자가 되고 에스앤피 오백 몰빵을 하더라도 자산상의 어떤 큰 격차가 발생하진 않겠다, 이런 정도로 확인했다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번 영상은 이래저래 뭐 에스앤피 오백 투자일지여야 되는데 요즘에 가장 큰 고민인 또다시 이제 아파트 어떻게 하나 이야기 좀 해봤고요. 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